안녕하세요. 마켓 데이터 플랫폼 리더 마켓링크입니다. 마켓링크는 POS 데이터, 뉴스 트래픽 데이터, 앱 이용 분석 데이터 등 다양한 데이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앱마인더를 통해 2023년 10월 OTT 앱 이용 순위와 이용자 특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웹과 앱의 트래픽 합계입니다. 2023년 3분기는 쿠팡, 티몬 11번가, G마켓, 옥션, 다나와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용자가 가장 많은 쿠팡은 한 달 평균 약 416회 접속하며 약 2시간 15분을 사용합니다. 또한 회당 1분 17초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웹사이트로 어떤 쇼핑 사이트를 많이 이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소비자가 이용하는 모든 웹사이트 중 지마켓은 9위, 11번가 10위, 티몬 29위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2023년 3분기 page view는 지마켓 3억 6,900만 건, 11번가 2억 7,700만 건, 옥션 2억 4,600만 건 등으로 나타났으며 쿠팡을 제외한 모든 앱은 주로 모바일을 통해 접속하고 있습니다. 월 평균 접속 횟수는 다나와가 약 46회로 가장 높으며 월 평균 이용 시간은 옥션이 약 15분, 회당 접속 시간은 티몬이 43초로 가장 높습니다. 다음은 앱 이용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비자가 이용하는 모든 앱을 기준으로 쿠팡은 13위, 11번가 26위, 지마켓 38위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2023년 3분기 쇼핑앱 이용량은 쿠팡 294억 7,400만 건, 티몬 61억 건, 11번가 39억 8천만 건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월 평균 접속량과 월 평균 접속 시간은 쿠팡이 약 451회, 2시간 26분으로 가장 높으며 1회당 접속 시간은 다나와가 1분 26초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마켓링크는 실시간 앱 트래픽, 앱 사용량 등 다양한 데이터를 활용하여 소비자의 디지털 서비스 이용 행태를 다각도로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마켓링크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